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캘리그라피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가은 최루시아입니다. 대학교 일 학년 때 제가 서예 동아리에서 서예를 시작했는데요. 오랜 기간 동안 공부를 하다가 소통하지 않는 글씨가 좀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과연 사람들이랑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서 제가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글씨의 매력은 확실히 자신의 감정을 담는 그런 선이라고 생각하고, 잘 쓰고 못 쓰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금의 느낌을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좋은데이라는 그 소주 글씨가 제 글씨고요. 그리고 가장 인상에 깊은 것은 영화 스캔들에서 전도연 씨 손대역을 했을 때 그때가 좀 인상이 많이 깊네요. 음. 제가 많은, 어, 페어에 참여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게 되는데, 어느 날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그 아버지한테 써 드리는 어떤 글을 좀 의뢰를 받았어요. 그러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 가만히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어요. 어떤 걸 써드려야 되는지. 그런데 둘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뭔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들이 서로 오고 갔고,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고 그분도 눈물이 나는 그런 순간이 좀 기억에 남는데요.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그런 꿈꾸는 그런 세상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, 음, 이 페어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만들고 싶어요. 핸디아티코리아 가자 세계로! 짠!